방파제나 직벽에 있는 소라나 전복을 요 뜰채로 딱 내려서 밑에를 탁탁탁탁탁탁 해서 잡는 도구를 만들어 봤습니다. 안녕하세요, 해피캠입니다. 아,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어, 내일 모레 이제 제주도 낚시 및 해루질 여행을 떠나잖아요. 근데 해루질 가서 방파제나 이런 직벽 같은 데서 소라나 전복 같은 게 있어요. 그거를 따기 쉽게 한번 제작 한번 해봤습니다. 원리는 뜰채 원리고요. 조그만 뜰채에다가 어, 요 앞에다가 물음표 같은 고리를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직벽에 소라가 있으면 여기서 딱 걸어서 탁 띄어 올리면서 이 안에 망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. 이거는 사이즈는 한 이십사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음. 그다음 그물도 장착하고 요 앞에 납작하게 해서 어, 잘 뜯을 수 있도록 한번 또 갈아 볼게요. 뜰채망은 앞전에 사용하던 뜰채망인데 이만큼이 뜯어졌어요. 근데 혹시 쓸 데가 있지 않을까 해서 버리지 않고 있었는데 어, 이번 기회에 여기다가 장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 그물로 뜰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짜잔. 아유, 아담하고 좋습니다. 미니 뜰채 좋지요? 아, 이것도 아이디어는 좋은데, 아씨, 이게 눈에 많이 보일래나 모르겠네.
자, 그라인더로 다 갈았어요. 여기는 조금 짧게, 어, 보이실래나? 요거는 예전에 못 쓰는 낚싯대, 이게 삼 호대인데 이거 안 쓴 지 되게 오래됐어요. 예전에는 이거 뭐 육 점 사 미터짜리니까 앞에 두 칸 빼니까 한 오 미터 정도는 나올 거예요. 앞에도 볼트와 너트를 네, 조여줄 겁니다. 어, 잘 들어가라. 잘 들어. 옳지, 옳지. 잘 들어가네. 음. 그래서 꽉 조여주면, 아, 그래서 한 오 미터 정도 나오니까 아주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대고서 긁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방파제나 직벽에 있는 소라나 전복을 요 뜰채로 싹 내려서 밑에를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해서 잡는 도구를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이거 괜찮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. 어, 좋아. 한번 잡는 영상을 또 찍어 보도록 해볼게요. 어우, 이 정도면 눈에 보이기만 해라. 내가 다 잡아줄 테니까. 아, 좋아요. 일단 한번 가져가서 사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